이천이십오 년 미국 시가총액 top four 기업. 시가총액과 주요 매출 구성까지 한눈에 알아보기. 사 위 아마존. 아마존의 시가총액은 약 이 점 사조 달러로 원화로는 약 삼천사백조 원입니다. 아마존의 주요 매출 구성은 일. 온라인 스토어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이. 제삼자 판매자 서비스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삼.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 십육 점 구 퍼센트 사. 광고 서비스 팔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삼 위 애플. 애플의 시가총액은 약 삼 점 칠조 달러로 원화로는 약 오천삼백조 원입니다. 애플의 주요 매출 구성은 일. 아이폰 사십칠 점 사 퍼센트 이. 서비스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삼. 맥 팔 점 육 퍼센트 사. 웨어러블 홈 및 액세서리 칠 점 구 퍼센트 오. 아이패드 칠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위 마이크로소프트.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은 약 삼 점 팔조 달러로 원화로는 약 오천오백조 원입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요 매출 구성은 일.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등 오피스 사십삼 퍼센트 이. 클라우드 서비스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삼. 모어 퍼스널 컴퓨팅 십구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위 엔비디아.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은 약 사 점 오조 달러로 원화로는 약 육천오백조 원입니다. 엔비디아의 주요 매출 구성은 일. 에이아이 반도체와 관련 인프라를 포함한 데이터 센터 팔십팔 퍼센트 이. 게이밍 팔 점 칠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참고하여 좋은 투자하시길 빌겠습니다.